50% 확률로 죽는다와 100억을 받는다라는 게임.
죽는다를 뽑은 당신, 살아남기 위한 방법은?
100억을 받는다라는 종이를 뽑은 설백을 카프킥으로 처리. 100억을 받는다라는 종이랑 바꿔치기에 성공. 카프킥 사용해 그들의 선택을 바꿔 성공했다. 설백이 50% 확률 죽는다는 종이는 대신 뽑게 되었고 불행했던 것에 비해 그들은 매우 운이 좋았다. 설백님은 산 게 아니에요. 쓰러지셨어요 지금.
왜 나만 먼저 죽냐? 아니 이거 너무 아오, 이놈의 카프킥 진짜.
카프킥을 맞았기 때문이에요.
<laughs> 아, 왜 자꾸 날 죽이는데 너네. <laughs> 아, 안녕.
Hi.
Hi.
반갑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하는군요.
드디어 드디어.
그러게.
아, 그냥 이렇게 잊혀지길 바랬는데.
몰라서 진짜 오늘 하는 거 맞나요? 근데 다들 답이 없길래 어라. <laughs>
그래서 오늘 하는 게임이 정확히 뭐죠? AI를 죽이는 게임이던가요? 살리는 게임이던가요?
아니요. <laughs> 그 AI를 죽이고 살리는 게 아니라
Death by AI 게임 설명. 하나, 대표자 한 명이 에피소드를 하나 정한다. 둘, 상황에 맞춰 각자 생존하기 위한 시나리오를 작성한다. 셋, AI가 당신의 생존 여부를 결정한다.
당신의 운명이 결정되었습니다.
넷, AI의 억까를 뚫고 생존하면 성공이다.
아니 왜 나는
실패했어.
첫 번째 시나리오. 중력이 꾸준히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마른 애들한테 유리하잖아.
<laughs> 연마의 중력을 이기면.
아 씨발 이거 어쩔 TV잖아.
이춘향은 절망 대신 초능력을 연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꾸준히 중력이 세어지는 환경 속에서 이춘향은 힘이 갈수록 강해졌고 결국 모든 중력을 이기게 되었습니다.
와, 이걸 극복해?
이걸 또 살려줘?
이 세계가 파괴될 위기에 놓였을 때 이춘향은 그들의 힘을 이용해 세상을
전작 어벤져스 엔딩 뭐야?
이제 이춘향은 중력을 이긴 알려져 사람들은 그들의 용기.
야.
이 세계는 이춘향 덕분에 건진 것입니다. 와.
아니 이춘향이 살렸다.
나이스.
캡틴!
대춘향.
캡틴!
대춘향.
시도.
이 새끼도 살렸네.
김뿡은 거리에서 찾은 쿵쿵 열매를 먹기로 결정한다. 그 열매의 힘으로 중력을 조정하는 능력을 얻게 된 김뿡은 그들 발휘해 주변 중력을 조절한다. 중력이 안정화되고 김뿡은 안전 한숨을 쉬게 된다.
저게 된다고?
감사합니다.
중력이를 잘 타요.
중력하는 김빼뽕이지.
김빼뽀.
첫 번째 다이어트 가이드 말이라는 데 있어 영감을
그래도 중력이야.
가이드라인은 좋네.
야, 아구이뽀. 주변의 운동기구들로 근육을 펌핑시켜 중력을 견뎌내며 서서히 중력에 적응해 나갑니다.
이 새끼 진짜 롤인 줄 아네.
아니 뭐 사이어인이야?
어? 아이,
어? 뭐 손오공이야?
기구를 강하게 움켜쥐 중력을 견뎌내며 서서히 적응해 나갔다.
<laughs> 결국 강인한 육체를 얻었습니다.
강한 자만이 생존하는 이 세계. 나는 확실히 살아남았다.
내가 어떻게 중력을 이길 수가 있지?
내가 중력을
<laughs> 내가 중력을 어떻게 이겨?
그러나 계속해서 증가하는 중력에 맞서 싸우기엔 체력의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죽음의 순간일 수 있는 상황에서 설백은 앞으로 중력 변화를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뭐요?
어?
뭐요?
이걸 살아?
뭐야, 이걸 살아? 지식은 거의 증가하는 중력을 극복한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얘도 중력 때문에 대가리 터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어떻게 생존함 이걸?
저는 삶을 포기했는데 AI가 저를 살렸어요.
두 번째 시나리오. 당신의 유튜브가 해킹되어 구독자 수가 0명이 되었습니다.
와.
김뿡.
김뿡은 유명한 화이트 해커임.
<laughs>
그의 특허받은 기술 해킹 복구 프로그램 김돌복을 사용.
아니 근데 김돌복이야 이름이.
해킹되어 있던 유튜브 계정이 다시 활성화되고 그 과정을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구독자 10억 명 돌파, 미스터 비스트와 합방, 세계 대통령, 새 통령까지 달성. 김돌복으로 <laughs> 활성화에 성공했어요. 곧 전 세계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고 미스터 비스트와 합방으로부터 시작해 새 통령을 성장하는 놀라운 기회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가 해킹이 되었던 영상으로 어그로를 끌어 100만 뷰를 넘기고 10,000명이 되었다. 그날 이후 챌린지로 100만 명까지.
어떤 챌린지를 하셨어요?
궁금하다. 이춘향의 챌린지?
뭐 제로 트랍 주셨어요? 한복 입고?
그 어떤 해킹도 이춘향 움츠러들 수 없게 되었다.
<laughs>
아싸, 생존.
김딸보.
진지한 이야기 당하고 바로 근데 카프키 다리를 부셔버리고 유튜브 계정을 빼앗는다.
아야! <laughs>
모든 계정을 나의 계정을 털고 평생 먹고 산다.
아, 미친놈아! 아, 내 다리 부러뜨리면 어떡해!
카프킥.
세월을 멈추게 만들었어.
아이씨.
<laughs> 그의 기자와 속임수로 인해 그는 다시 안정적인 생활을 누리게 되었다. 결국 생활의 위기를 해결해 생존하게 되었다.
아니, 이게 왜 생존해?
설백을 제물로 맞춰!
<laughs> 나는!
그렇다면 나는 김진우를 잡아버린다.
김진우를 잡아버린다.
야, 중력 이상한 게 소름이 돋네.
협박하는 김진우의 계정 하나를 갈취한다.
아이씨.
유튜브 오래 30년 유튜브 김진우를 찾아 김진우를 협박하여 계정 하나를 갈취했지만 계정은 이미 해킹을 수차례 겪어왔고
어?
응?
각종 보안 장치들이 설치되어 있었다.
어?
김진우의 특수보 아니 김진우 이렇게까지 한 수 앞을 본다고?
김진우의 김뿡은 유명한 해커기 때문에 김진우의 계정까지 특수한 보호 프로토콜 김돌복을 해놨거든요.
아니 김진
너가 패배한 이유는 김돌복이 없었기 때문이다.
<laughs> 아, 맞네.
영상을 제작해 새로 업로드하고 새로운 계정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고 기적적으로 조회수를 올리며 다시 팬들을 찾아냈다. 눈부신 속도로 늘어났고 재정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었다. 해결책을 찾은 설백은 살아났다.
아니 김진우 확실히 내가 이길 수 있음. 협박만 해서 그러는 거였어. 죽여놨어야 됐는데.
나 봐봐. 카프킥으로 죽여버려서 세월을 멈추잖아.
<laughs> 죽여버렸어야 됐는데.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세월을 멈추는 일격.
세 번째 시나리오. 50% 확률로 죽거나 100억을 받는 게임에서 죽는다를 뽑았다.
설백. 그 자리에서 즉사한다는 전제가 없었기 때문에 즉사하지 않는다. 하지만 인간 언젠가 죽기 때문에 때에 맞게 죽음을 맞이한다.
오.
인간 언젠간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설백은 살아남았지만 죽음에 대한 생각이 그의 마음을 비울 수 없었다.
현실적이네요.
논파!
도전이라고 안 했으니까 다시 뽑을게요.
도전을 외치지 않아.
도전! <laughs>
선생이 도전을 외치지 않아서 죽음의 선택을 다시 할 수 있게 되었다. 그의 뽑히기는 100억의 장부를 품에 안. 캬?
아, 축하드려요.
와, 100억까지.
야, 100억까지 가져버리네.
100억을 받는다라는 종이를 뽑은 설백을 카프킥으로 처리. 100억을 받는다라는 종이랑 바꿔치기에 성공. 설백은 죽었다.
아, 왜 자꾸 날 죽이는데, 너네!
설백님은 왜 자꾸 사라지냐고.
<laughs>
김피 카프킥 사용해 그들의 선택을 바꿔 성공했다. 설백이 50% 확률 죽는다는 종이를 대신 뽑게 되었고 불행했던 것에 비해 그들은 매우 운이 좋았다. 설백님은 산 게 아니에요. 쓰러지셨어요 지금.
왜 나만 먼저 죽냐? 아니, 이거 너무.
카프킥을 맞았기 때문이에요.
아오, 이놈의 카푸키 진짜.
<laughs>
<laughs>
이건 사실 설백과의 데이트 중에 농담처럼 나온 만약의 게임이었다.
야! <laughs> 저기요! 이거 왜 저희가 결혼해야 되는데요? <laughs>
그날 이후로도 계속 만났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 사랑에 빠져 행복하게 잘 살게 되었다.
아니, 내 의사는!
매일이 새로운 모험이었지만 김또리부기는 이제 더 이상 그 자신이 운명에 대해 걱정하지 않았다. 행운스럽게도 그들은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았다.
축하해주지 마. <laughs>
이거 하면 하는지 알고 싶었는데.
행운의 여신 나의 편, 나는 죽지 않는다.
이걸로도 살으면 그냥.
아니, 실패했어.
아니 왜 나는 안 해주냐고! 아니 왜 설백님은 해주고 왜 나는 안 해주냐고!
<laughs>
아니 설백님은 해줬잖아! 왜 나는 안 해주는데! 아니!
마지막 시나리오. 음식 배달이 너무 늦은 탓에 아구이뽀가 울부짖으며 분노했다.
아이 미친놈이. 아 미친놈.
아니.
새끼 뭐라고 적어냈나 보자. <laughs> 이게 담배까지 피면서 할 일이니 근데 성현아? <laughs> 이게 제일 어려운 일이니?
<laughs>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laughs>
안도의 한숨이었던 것뿐이야.
<laughs>
설백. 빠르게 아구이뽀 집으로 애프터눈 디저트 프리미엄 세트를 결제해서 보내주고 그 캡처 화면을 보내주니 아구이뽀는 심신이 평안해져 내 핵 붕괴를 막으러 지구를 지킨다.
응.
화면을 본 아구이뽀의 분노는 순식간에 잔잔한 지면으로 <laughs> 바뀌었다.
어, 나 맞아. 어떻게 알았?
아구이뽀의 안정감은 지구를 붕괴시킨 땅 움직임을 차단하고 설백은 이렇게 위기를 넘길 수 있었다. 휴.
가방에 있던 우주복을 입기 시작하고 우주 공간으로 날아가 새로운 행성에 도착하였다.
새로운 삶을 살려고 떠났어.
아니 근데 뭐 지구가 폭발하면은 그 추진력으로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어.
<laughs> 땅이 갈라지기 시작하자 그들은 즉시 우주를 뛰쳐나왔고 땅속에 사라지는 지구를 바라보며 한숨 돌렸습니다. 거주 가능한 행성, 새로운 행성의 등장.
아싸, 생존. <laughs>
하지만 김풍이 살고 있는 여기는 지구 1114 하고 이쁜 걸 무지개 못하고 김풍이 살고 있는 지구
<laughs> 멀티버스 씨.
아, 평행세계로 미쳤냐봐.
1113. 김풍은 아무 피해 없이 맛있게 치킨, 피자, 족발, 파스타, 백조가 뚜껑 열린 치킨 도시락까지 야무지게 먹고 생존에 성공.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아니, 평행세계로. 아, 미쳤네.
아구이뽀의 분노는 그들을 확인하지 못했으며.
김빵은 아무 피해 없이 웃는 얼굴로 그들의 뽀얀 첫날 식사를 즐겼다.
와.
감사합니다.
아이씨.
돼지는
야, 너는, 야, 너는.
존나 열심히 쓰고 돼지년이라고 적으면 어떡하냐고.
생존 비난을
돼지년은 진짜 시도했네.
아, 유언입니다, 유언.
아, 유언이야, 씨.
넌 죽어라.
절체절명의 순간
이게 정답입니다.
초콜릿을 기억해냈어.
입에 단 거를 넣어주면 됩니다. 배달이 필요 없어지게 되었다. 나 뭐 빅맘이야? 앉아서 초콜릿 먹는데? <laughs>
초콜릿 하나가 중요하네요.
야, 초콜릿 하나가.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할만했다. <laughs> 너네처럼 하기엔 너무 어렵다, 난.
아, 근데 뚜벅이 재밌었는데? 웃겼어.
응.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다.
재밌었습니다.